네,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될 것이라고 예상하십니까? 실제 미국인들의 약 65% 트럼프가 재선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CBS 방송이 유권자 10,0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라고 합니다. 계속해서 이원정 기자입니다.
미국 유권자 65%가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을 예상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CBS 방송이 총 10,000명의 유권자를 조사한 결과입니다. 31%는 트럼프 대통령이 반드시 재선할 것으로 응답했습니다. 34%는 아마도 재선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 여론조사에는 민주당 지지자와 민주당 경선에 참가하는 무당파 유권자 6,500명도 포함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을 이길 가능성에 대해서는 샌더스 후보가 27%, 그리고 바이든 전 부통령이 26%였습니다. 민주당 지지자와 경선 참여자들은 샌더스 후보를 대선 후보로 가장 선호했습니다. 샌더스 후보는 28% 선호도로 19%의 워런 후보와 바이든 전 대통령 17%를 앞섰습니다. 블룸버그 후보는 13%, 부티지지 후보 10%, 그리고 클로버샤 상원의원은 5%를 기록했습니다. LA에서 SBS 이원정입니다.